제가 오늘 회식이 있는데 무려 해군 회식. 오늘 브랜드 담당자님들도 오시기 때문에 예쁘게 보이면 좋잖아. 어김없이 자빈드. 근데 제발 자빈드 밝게 사세요. 사실 잠을 거의 못 자긴 했지만 얼굴만큼은 푹 자보여야 하잖아. 최대한 깔끔하게 깨졌어. 이런 넓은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살짝 더 채도 있는 색깔을 좀 더 작은 붓에 묻혀서 포인트를 줄게요. 일단 평소처럼 이걸로 전체 베이스 한번 깔아주고 오늘은 살짝 음영 쌍꺼풀 라인을 넘어가지 않게 발라줄게요. 바로 밑트임 해줄 건데 문의가 진짜 많았어서 2AN 로지 캔디입니다. 밑트임부터 뒤트임까지 완전 트여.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로 애교살 그려주고 오오. 그리고 오늘은 애교살을 눌러줍니다. 이 정도로 색감이 들어갔으면 이런 아예 밝은 컬러를 여기만 콕 올려서 살짝만 블렌딩. 요것만 해줘도 애교살 부자. 아이라인은 섀도우로 가이드 따주고 좀 더 선명하게 펜으로. 아니 나 쉐딩 안 할 뻔했네. 원래 하던 대로. 여러분, 오프라 그만 쓰는 법 좀 알려주세요. 오케이 안 쓰노? 속눈썹은 실패 없이 늘 붙이던 거. Good! 이런 착색 라인 가려주고 베이스 립으로 요거 베이스 립, 포인트 립, 그리고 마지막 젤리팟. 이거 봐요. 톡톡톡. 와우. 머리까지 해주면은 짠! 좀 예쁜데? 어때요? 오늘 좀 예쁨 받을 것 같나요? 회식가는 메이크업? 그러면 끝!